계량기 시각 동기화 방법. 계량기 시각과 실제 시각이 달라요. 계량기 시각이 십 초 이상 오차가 발생하는 경우 계량기 시각 동기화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. 계량기 시각 동기화는 전력 아이티 고객 서비스 센터에서 해주시는데 시각 동기화를 진행 전에 반드시 계량 담당자에게 확인을 받은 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계량기 시각 동기화를 진행하시게 되면 시각이 틀어져 해당 시간의 계량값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되도록 발전을 안 하실 때 진행을 하셔야 하고 부득이하게 발전을 하실 때 진행하신 경우 비교 계량기의 계량값으로 대체를 해야 합니다. 계량기 시각 동기화 전에 계량 담당자에게 연락해서 확인을 받고 전력 아이티 고객 서비스 센터와 시각 동기화 요청과 시각 동기화 진행 후 다시 계량 담당자에게 시각 동기화 진행한 시간을 알려주시면 시각 동기화가 완료됩니다.